대한민국 헌정사상 유례없는 역구형 판결이 나왔습니다. 2026년 1월 21일 오후 서울중앙지법 대법정에서는 모두를 경악게 한 선고가 울려 퍼졌습니다. 바로 12.3 비상계엄의 핵심 가담자로 지목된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징역 23년이라는 중형이 내려진 것입니다. 특검이 요구했던 징역 15년보다 무려 8년이나 더 무거운 형량이 선고된 것인데요. 도대체 재판부는 왜 검찰보다 더 엄격한 잣대를 들이댄 것일까요? 오늘 알쓸뉴스에서 그날의 법정 기록과 숨겨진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봅니다. 이번 재판의 가장 충격적인 부분은 한 전 총리가 끝까지 부인해왔던 거짓말이 CCTV를 통해 완전히 무너졌다는 점입니다. 그동안 한 전 총리는 계엄 선포 내용을 전혀 몰랐고 해제 후에야 알았다고 주장해왔습니다. 하지만 법정에서 공개된 대통령실 CCTV 영상은 전혀 다른 진실을 말하고 있었습니다. 영상 속 한 전 총리는 윤석열 전 대통령으로부터 계엄 문건을 직접 건네받아 정독하고 이상민 전 장관과 16분간이나 독대하며 언론사 단전단수와 국회 통제 등 구체적인 지시사항을 확인하며 고개를 끄덕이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재판을 맡은 이진관 부장판사는 판결문에서 이 사건을 위로부터의 내란이자 친위 쿠데타라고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재판부는 헌법을 수호해야 할 국무총리가 오히려 내란이 성공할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가담했다며 한 전 총리의 비겁한 침묵을 강하게 질타했습니다. 특히 계엄 선포 직후 자신의 서명이 담긴 문서를 파기하려 하거나 부하 직원들에게 위증을 교사한 정황이 담긴 이른바 서류 파쇄 공모 혐의에 대해 재판부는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든 죄질이 극히 불량하다고 판단했습니다. 76세라는 고령의 나이에도 불구하고 내려진 징역 23년. 이는 사실상 감옥에서 생을 마감하라는 선고와 다름없습니다. 30년 전 전두환 노태우 전 대통령이 내란죄로 받았던 형량보다도 더 가혹한 수준입니다. 재판부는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역사적 단죄가 필요하다며 건강상의 이유나 고령이라는 점을 참작해달라는 피고인의 호소를 단칼에 거절했습니다. 이번 판결은 한 전 총리 개인에 대한 심판을 넘어 다가올 2월 19일 윤석열 전 대통령의 내란죄 1심 선고를 알리는 강력한 전조현상입니다. 법원이 이미 12.3 사태를 내란으로 공식 정의했기 때문에 내란의 우두머리로 지목된 윤 전 대통령에게는 검찰의 구형대로 사형 혹은 무기징역이라는 극단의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커진 상황입니다. 한번 무너진 헌법 질서는 회복하기 대단히 어렵다는 재판장의 일갈은 법정 밖 시도민들의 가슴에도 깊이 새겨졌습니다. 권력의 정점에서 민주주의를 짓밟았던 이들에게 내려진 준엄한 심판. 과연 대한민국은 이번 진통을 딛고 진정한 민주국가로 거듭날 수 있을까요? 끝까지 시선을 떼지 말아야 할 이유입니다. 여러분의 형량에 대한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알쓸뉴스가 보겠습니다.